네, 안녕하세요. 브레이크박입니다. 자, 저는 요즘에 빅 게임을 준비하고 있어요. 빅 게임이라고 하면 이제 부시리, 방어, 그리고 뭐 운 좋으면 뭐 참치까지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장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어, 빅 게임 같은 경우에는 로드도 중요하지만 릴도 중요해요. 그래서 릴에 대해서 조금 오늘은 리뷰를 해볼까 해서 자리하게 됐습니다. 먼저 이제 제가 준비해 놓은 거는 이제 앞에 보이시는 스텔라 에스더블유, 그리고 여기 왼쪽에는 펜릴이죠. 보통 빅 게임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면 보통 대부분이 어차피 빅 게임 자체가 돈이 많이 드는 장르이기 때문에 어차피 쓰는 김에 어, 좀 중복 투자를 막고자 아예 스텔라로 가시는 분들이 있고, 아, 그래도 너무 비싸, 그래서 나는 좀 저가형, 그 가성비가, 가성비가 그래도 그나마 좋은 제품. 근데 저같이 이제 처음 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뭐가 다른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오늘 좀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일단 스텔라 같은 경우에는 어, 가격대는 약 한 백십만 원 정도 형성이 돼 있어요. 그보다 낮을 수도 있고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펜, 펜릴 중에서도 펜 슬래머, 펜 슬래머 쓰리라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어, 이십오만 원에서 한 삼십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일단 좀 다른 점을 좀 살펴보려고 했었는데, 일단 외관상으로 좀 차이가 나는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외관상으로 차이가 나는 부분은 일단 스텔라 같은 경우에는, 어, 바디가 이게 플라스틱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크롬 처리, 도금 처리된 그런 마감을 이제 띄고 있어요. 만져보면 지금 겨울이라서 조금 온도 차이 때문에 느껴보면 아는데, 이 노브 같은 경우에는 아예 쇳덩어리라서 좀 차가운 편이고요. 여기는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위나 아래나. 그래서 이런 자재를 가지고 좀 경량화 시키려고 했었던 게 눈에 보이고요. 스풀의 경우에, 음, 이 줄이 감기는 부분, 이 부분은 다른 별다른 처리가 안 되어 있어요. 그냥 깎은 듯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펜릴 같은 경우에는 좀 일단 대체적으로 굉장히 무겁다라는 편견이 좀 많이 있어요. 사실도 약간 비슷하긴 하지만 아주 무거운 편은 아니고요. 그건 나중에 설명드리고, 이게 무거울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미국산답게 되게 투박하고 그리고 풀 메탈로 돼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나마 최신형, 그나마 요즘에 나온 제품이라서 그래도 디자인에 신경 쓴 모습을 보이고 있는 편인 거예요. 이게 라인이 감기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가운데 줄이 하나가 가 있어요. 줄이 가 있는데 어, 약간 사선 격자 모양으로 격자 모양으로 우둘투둘 나 있는데, 이게 합사나 다른 뭐 이제 줄들이, 합사가 항상 그렇죠. 합사가 미끄러지지 않도록, 그래서 미끄러져서 헛돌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이런 부분까지 조금 신경 쓴 부분이 보이는 릴이에요. 스텔라 같은 경우에는 밑줄을 감지 않거나 뭐 헛돌지 않게 하는 방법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나일론 줄로 밑줄을 감는다든지, 아니면 어 이제 반창고 테이프를 붙인다든지, 또는 이제 마스킹 테이프를 붙인다든지 해서 좀 헛도는 걸 아예 처음부터 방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텔라는 무조건 그런 방법이 있어야겠고, 어, 이 펜릴 같은 경우엔 어, 그러지 않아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뭐 실제로 확인을 해봐야지 알겠죠? 저도 이거 실사용하지는 않았습니다. 릴 이제 드래그음을 좀 들어볼게요. 드래그음이 사실 어, 스피닝 릴 같은 경우에는 드래그음을 또 간과할 수가 없어요. 드래그음이 좋아야 내가 물고기를 랜딩하기 전까지, 직전까지 그 즐거움이 있잖아요. 들려드리면서 비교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텔라 같은 경우에는 어, 이빨이 잘 맞아 떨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깔끔하게. 들어보세요. 펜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뭔가 서걱거리면서 뭔가 어떤 거에 부딪혀서 상쇄되는 듯한 느낌이에요. 드래그음이. 우선 스텔라예요. 스텔라의 릴링감은 일단 가볍고 부드러워요. 시마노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릴링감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고 가벼운 느낌이다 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죠. 다음에 펜릴. 펜릴의 이제 릴링감은 살짝 묵직해요. 다이와 제품에 좀 가까운 그런 릴링, 릴링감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부드러우면서 묵직한 느낌이에요. 일단 릴이 돌아가는 그런 부드러운 감각이나 아니면 좀 더 돌아갈 수 있는, 그러니까 적은 힘으로도 많이 돌릴 수 있는 힘 같은 경우에는 스텔라가 굉장히 유리하고요. 펜릴은 그보다 조금 떨어지는 느낌입니다. 어, 일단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봤, 비교해봤는데요. 일단 가격 차이가 나는 만큼 정말 어쩔 수 없이 스펙상으로도 그리고 느낌상으로도 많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릴, 이 두 릴 자체가 사실 번호대가 달라요. 이건 만 사천 번이고 지금은 이건 육천오백 번인데 이게 번호가 이제 브랜드에서 이제 지어주기 나름일 뿐이라서 스펙상으로 비교해보면 어, 이 펜릴 같은 경우에 시마노에서 팔천 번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제가 이 펜릴을 가지고 어, 지깅용으로 트윈파워를 살 것인가 아니면 이 펜릴을 살 것인가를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트윈파워 같은 경우에는 어, 팔천 피지라고 이제 되어 있죠. 뭐 피지가 파워 기어라고는 하긴 하지만은 사실 노멀 기어를 그냥 쓸데없이 그냥 이름을 붙여서 파워 기어라고 쓴 거라고 거의 저는 해석하고 있고요. 가격이 육십칠만 원 정도. 그리고 음, 무게는 자, 비교를 해보자면 제원상으로 비교를 하면 펜릴 같은 경우엔, 펜릴 같은 경우에는 육백구십 그램이고요. 트윈파워 팔천 번 같은 경우에는 어, 육백삼십오 그램입니다. 딱 오십오 그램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제 이 릴 그램수에 따라서 이 피로도가 좀 달라지기 때문에 어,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 사실상 이 가격에 그리고 오십오 그램의 차이, 영 그램이랑 오십오 그램이 있으면 무게감이 느껴지거나 당연히 오십오 그램이 훨씬 더 무겁게 느껴지고 뭐 영 그램은 당연히 무게감도 안 느껴지죠. 하지만 이게 육백 그램이라는 걸 생각을 해봐야 돼요. 육백 그램이랑 육백오십 그램이랑 차이를 비교를 해봤을 때 굉장히 체감적으로 굉장히 큰 차이가 오느냐 나를 생각해봤을 때, 아, 제 생각엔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오래 낚시를 하다 보면은 조금 더 필요하다고 느낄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가격 차이가 이 정도가 나는데 어느 정도 감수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기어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윈파워 같은 경우 사 점 구 대 일, 그리고 이 펜릴 같은 경우에 펜슬래머 같은 경우엔 어, 오 점 육 대 일 기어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트윈파워보다는 이 펜릴이 좀 더 감기는 양이 더 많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참고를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볼 베어링 수 자체가 달라요. 트윈파워 같은 경우에는 볼 베어링이 열 개가 들어가요. 열 개가 들어가고 이 펜릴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개가 들어갑니다. 그에 반해 스텔라 같은 경우에는 열네 개가 들어가요. 이런 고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돌리는 그런 느낌, 릴링감이랑 좀 부드러움, 그리고 같은 힘이어도 몇 번, 몇 바퀴 더 돌, 돌릴 수가 있는가, 이런 걸 좀 따질 수가 있거든요. 호수, 이제 라인 감기는 호수 같은 경우엔 어 그냥 한 가지 호수만 말씀을 드릴게요. 피이 라인을 오 호를 감았을 때 트윈파워 팔천 번이나 슬래머 쓰리 육천오백 번이나 이백오십 미터 감기는 건 똑같아요. 제원상으로. 그리고 드랙력이 중요한데, 자, 드랙력을 이제 말씀드리자면 펜릴 같은 경우엔 최대 드랙력을 십육 킬로그램라고 이제 제원상에는 적혀 있어요. 그리고 트윈파워 같은 경우에는 어, 십사 킬로그램, 실용 드랙력이 십사 킬로그램에서 이십팔 킬로그램까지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어, 저는 저도 모르겠어요. 이거는 어느 장단에 맞춰줘야 하는지, 이게 드랙력이 몇 킬로라고 이야기하는 게 좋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십사 킬로그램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그에 반해 또 스텔라 이야기가 빠질 수가 없죠. 스텔라 같은 경우에는 최대 드랙력 이십팔 킬로그램 똑같고요. 실용 드랙력이 이십 킬로그램입니다. 이 펜릴 자체가 드랙력이 뻥 드랙일 수는 있지만 그래도 별 차이가, 어, 트윈파랑 없을 것이다 라는 판단이 많이 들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제 saltwater 에스더블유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방수 성능이 좀 중요시 여겨져요. 이제 해수가 이제 침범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당연히 이제 메탈 제품, 쇠로 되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녹슬고 부식되고 그러면 결국엔 망가지고 당장 필요할 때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제 해수에 관련해가지고 이 막는 방수 성능을 굉장히 많이 따지는 편인데, 자, 스텔라는 일단 유명한 게 완전 방수예요. 릴 안으로 해수가 침입하지 못하게 아예 설계부터가 아예 완전 방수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펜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여기서 이제 아이피엑스 육이라고 써 있어요. 아이피엑스 육 쉴드라고 써 있는데 이것도 완전 방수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고 완전 방수에 가깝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거의 스텔라와 동급의 방수 성능을 낸다. 그래서 이 릴은 해수가 침범하지 않는다라고 익히 들었어요. 이 제품을 트윈파워보다 선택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써봐야지 알겠죠. 일단 실제로 써보는 건 이제 다음 시즌에 한번 제가 출조를 한번 해볼 계획이고요. 자, 아주 전문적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처음 써보는, 처음 받아서 직접 내 손에 감아보고 돌려보고 하는 그런 느낌을 좀 전달하고자 노력을 했어요. 어, 스텔라, 그리고 여기 자리에는 없지만 트윈파워, 그리고 이 펜 슬래머 이렇게 쓰리까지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어느 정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 펜릴과 스텔라, 트윈파워 이 세 가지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어, 좀 어느 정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 영상 도움 되셨다면, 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브레이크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채널 브레이크박은 가성비 좋은 루어낚시 전문몰 배틀피싱과 함께합니다.